요즘에 와서 사람들 사이에 개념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사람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개념이 있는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기 좋아합니다. 그런데 정작 개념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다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껏해야 자기 생각과 주관이 뚜렷한 태도, 이 정도가 그들의 대표적인 대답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번에 저는 신앙은 개념이다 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을 출간한 목적은 소위 개념 있는 크리스천이 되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개념 있는 크리스천이 되어야 신자다운 모습이 나오고, 신자다운 모습이 나와야 하나님께서 뜻하신 교회의 영향을 세상에 끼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개념이란 무엇일까요? 철학에서 개념이란 특정한 사물과 다른 사물을 구별시켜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류법과 관련된 것이고 논리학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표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개념이 다른 것들과 구별시켜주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것을 성경은 거룩이라고 한다는 사실이죠. 거룩이란 다른 모든 것들과 구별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피조물들과 구별된 존재라는 뜻입니다. 신자가 아버지의 거룩함처럼 거룩해야 한다고 하는 뜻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신자는 세상과 구별돼야 한다는 말이죠. 논리학에서 구분과 구별은 용법이 다른 단어입니다. 먼저 구분은 같은 류 안에서 종이 다른 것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과일이라는 류 안에는 사과, 배, 오렌지, 딸기, 포도, 망고 등이 있죠. 이 모든 것들은 과일이라는 차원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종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종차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구별은 본질이 완전히 다른 것을 나눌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파충류, 조류, 어류, 영장류 등은 본질이 완전히 다르죠. 류가 다르면 존재 방식이 다르고 교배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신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세상과 구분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존재가 되라는 것이죠. 신자는 세상과 존재 방식이 달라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다못해 세상 사람과 결혼도 하지 말라고까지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신자는 새로운 피조물, 다시 말해서 새로운 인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류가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죠. 그런데 문제는 교회가 신앙의 개념을 알지 못하면 세상과 구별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려면 성경이 가르치는 용어들에 대한 개념을 알 때에야 비로소 구별이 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신자들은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합니다. 근데 예배는 기독교에만 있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이 말은 교회가 성경적으로 예배하지 않으면 세상과 구분된 예배는 할 수 있을지 모르나 구별된 예배는 기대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기독교에서 다른 종교와 구별된 예배가 되려면 성경적 예배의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개념은 다른 것들과 구별시켜주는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개념이 불분명하면 기독교 예배는 다른 종교의 예배와 비슷해집니다. 기독교의 예배라는 차원에서는 구분이 가능하지만 기독교의 예배가 다른 종교의 예배와 근본적으로 왜 다른지는 알 수 없다는 말이죠. 이렇게 되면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연합이 가능하게 됩니다. 마치 종이 같은 과일나무와 접붙임이 가능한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되면 개념이 정립이 되지 않으면 기독교는 다른 종교들과 종만 다를 뿐이지 류가 다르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오늘날 기독교는 종교 통합의 흐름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다시 하던 얘기로 돌아가 볼까요? 기독교의 예배가 다른 종교의 예배와 구별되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예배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예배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그 다음엔 예배의 요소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예배의 요소를 굳이 언급한다면 찬양, 기도, 헌금, 말씀 선포, 축도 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요소들은 예배라는 류를 구성하는 일종의 종과 같습니다. 이 요소들은 예배를 구성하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요소들의 개념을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정립하지 못하면 예배는 또 다른 종교의 예배와 구별되기 어렵게 됩니다. 오늘날 상당수의 교회의 예배가 점점 세속화되고 다른 종교의 예배와 구별되지 못하는 이유는 다 목사님들이 개념을 잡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예배의 개념을 잡았다고 하더라도 예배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에 대한 개념을 분명하게 잡지 못하면 동일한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예를 든 예배와 예배의 요소에 대한 개념은 제2권에서 나오게 될 것이지만 제1권에서도 우리가 흔히 사용하지만 제대로 개념을 알지 못해서 흔히 범하고 있는 것들을 다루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다루는 목적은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철학에서 개념은 인식하게 되었다라는 말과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다시 말해서 개념을 잡지 못했다는 말은 아직 성경적인 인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뜻이기도 하죠. 기독교 용어에 대한 이러한 인식의 부족은 결국 설교를 듣는 회중들의 회심이나 영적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강단에서 목사님들이 열정적으로 말씀을 증거하지만 듣는 회중들이 성경적인 개념으로 듣지 않고 각자의 모호한 개념으로 들음으로써 목사님들이 설교를 통해서 기대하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 간의 대화에서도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교회 용어나 성경 용어를 사용하는 것 때문에 갈등이 빚어지기도 합니다. 같은 용어를 사용하지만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빚어지게 되는 것이죠.
신앙은 개념이다 라는 제목은 이런 차원에서 설득력을 가집니다. 각자가 사용하는 용어의 개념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각 사람의 종교적 방향성과 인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록 성경적인 용어를 사용하지만 그 용어의 개념을 세속적이거나 철학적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방 종교적인 방식으로 이해한다면 그런 다른 종교를 믿는 것일 뿐입니다. 이런 저의 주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경고했던 것처럼 같은 표현을 사용하지만 다른 개념을 사용하는 것은 신자를 진리에서 떠나게 만드는 전형적인 사단의 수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개념이 다르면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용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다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방 종교에서도 다 구원을 말합니다. 기독교는 이들과 구별된 구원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를 강조한다고 해서 다 기독교는 아닙니다. 누군가 말하는 것처럼 고행이 십자가가 아니고 금욕이 십자가가 아니며 자신을 괴롭히는 배우자가 십자가는 아닙니다. 성경은 다른 십자가를 가르칩니다. 또 성령을 말한다고 해서 같은 성령님이 아닙니다. 감화력이나 분위기 혹은 능력이 성령은 아니죠. 성경은 역시 다르다고 가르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표현을 사용하느냐가 아닙니다. 그 용어의 개념이 성경적인가가 중요하죠. 그래서 신앙은 개념인 것입니다. 회복의교회 김민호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